오늘 제가 만들 요리는요, 참외 초리조 카펠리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물을 먼저 끓여주시고요. 먼저 토핑으로 올릴 이 초리조를 쓸 건데요. 참외입니다. 단 부분이 빠지니까 너무 빡빡 긁지 마시고요. 면을 삶기 전에 소금을 좀 넣어주시고요. 얼음물에다 씻어줍니다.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로 소금을 좀 뿌려주시고요.
예?
이렇게 간을 해줍니다. 이렇게 담은 다음에 감쌉니다. 자, 여기에 초리조 햄을 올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저의 참외 초리조 카펠리니가 완성이 됐습니다.
셰프들의 푸드 가이드 올리브 쇼.